내가 배려나 호의가 계속되잖아요. 그러면 진짜 둘리 새끼인 줄 알아. 공룡도 멸종이 된 지가 언젠데. 돌고 돌아 순정이다. 빨래개기 콘텐츠로 인사드려요.
시작할게요. 어, 너무 무거워. 어.
사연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언니. 연애도 일도 힘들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이 년 정도 사귄 남자친구가 있는데 제가 먼저 좋아해서 사귀자고 했고 들이댔고 상대방이 힘들면 제가 항상 먼저 연락을 했고요. 기념일 같은 것도 제가 다 챙겼고 싸움이 나도 항상 제가 먼저 사과를 했어요. 그게 진심이면 다 통할 줄 알았거든요. 솔직히 그래도 좋았을 때가 있었고요. 그런데 어느 순간 혼자 노력하고 있고 혼자 서운해하고 있더라고요. 결혼 얘기 당연히 없고요. 내가 놓으면 끝나는 관계라는 거를, 나만 진심이면 되는 게 아니라는 걸 지금 서른세 살이 되어서야 이제야 알아버린 것 같아요. 이제와 어쩌나 무섭기도 하고 그럴 용기도 없고, 저는 그래도 저 스스로 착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살았거든요. 연애도 그렇지만 제가 좀 스스로 고질적인 게 누구에게든 제 감정을 제대로 말하는 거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 말을 안 해도 알아주겠지 하는 게 솔직히 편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결국은 제가 쿨하거나 이해심이 큰 게 아니라 서운함만 쌓이고 어느 순간 상대가 아니 너 갑자기 왜, 그, 왜 이제 와서 그래? 그러더라고요. 그럼 전 또 미안해지고, 진짜 이십 대 때는 언젠가는 다 내가 잘하면 돌아올 거라 믿었어요. 직장에서도 친구 관계도 뭔가 부탁을 받으면 항상 도와줬고 거의 거절을 한 적이 없어요. 근데 진심이 가기는커녕 되돌아오는 건 고마움이 아니라 당연함이고, 서른이 넘으니 저도 요즘은 사람 자체가 너무 피곤해요. 어딜 가나 마음 둘 데가 없고 조금만 가까워져도 언젠간 실망할 거라는 생각부터 들어요. 근데 이제 와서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친구랑 손절? 잘라낼 용기가 없네요. 저는 왜 항상 사람과의 관계에서 무너질까요? 아, 이게 사연이 남일 같지도 않고요. 왜냐면 이게 꼭 뭐 연인 관계가 아니더라도 친구 관계도 그렇고 직장 관계도 똑같아. 내가 배려나 호의가 계속되잖아요. 그러면 진짜 둘리 새끼인 줄 알아. 공룡도 멸종이 된 지가 언젠데. 사람이 다 내 맘 같지가 않고 내 마음을 알아도 그러면 이용해 먹으려 그래. 사연을 보는데 너무 마음이 아프면서도 답답한 구석도 분명히 있어. 이게 뭔가 표현을 못하고 나 혼자 여기다가 핵이야 핵이 계속 쌓이듯이 감정이 쌓이고 쌓이다가 한마디 살짝 꺼내면은 상대방이 너 왜 그래? 알고 그런 거면서 가만히 잘 있다가 왜 그래? 그러면 내가 거기에 화가 나가지고 폭발하는 게 아니라 그거에 내가 미안해? 왜 내가 상처받고 내가 사과하고 왜 미안한 감정이 거기서 왜 들어? 지금 자존감까지 거기 싹 묻혀버린겨. 지금 되게 시급하게 우리 자기한테 필요한 거는 남자친구를 뭐 끊어내라, 그동안 나를 힘들게 했던 친구들을 뭐 손절해라, 그게 아니라 기준을 세우는 게 진짜 최우선이에요. 내가 어디까지 내줄 거고 어디서부터 지킬 건지 그게 없잖아요. 그러면은 아무리 좋은 사람도 그냥 구멍 숭숭 뚫린 젠가야. 중간에서 내 진심 다 빼봐 먹어가지고 구멍 흥 뚫린 젠가 있잖아요. 어떻게 돼? 누가 도가니 살짝 테이블에 닿기만 해도 그냥 와사발이 나고 다 무너지는 거야. 관계라는 게 진심보다는 내 기준으로 지키는 거더라고요. 물론 진심 중요해. 근데 그거를 표현할 타이밍이라 그러죠. 그거를 놓쳐버리면 듣는 사람이 진실도 되게 변질돼서 지 맘대로 생각을 해. 이게 보면은 약간 인간관계를 조금 어려워하기도 하고 관계에 있어서 한 방에 무너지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보면 특징이 이게 내가 진심이고 나만 잘하면 이 관계는 유지될 수 있다. 그렇게 착각을 해요. 특히나 언제? 어릴 때일수록 더. 혼자서만 진심인 관계는 자기야 이게 사랑이 아니야. 잘 들어봐 말이. 우리가 태어나가지고 금수 시절이 누구나 있잖아. 제대로 이렇게 말하지 못하고 배고파. 그때 우리가 엄마랑 아빠랑 뭐를 해요? 상호작용 놀이라는 걸 해요. 지금 여러분들 그냥 다 잘나가지고 말 잘하고 막 이러는 거 아니야. 우리 누구나 그 시절이 있었어. 나랑 부모랑 애랑 소통을 하면서 사회성도 키우고 유대감도 키우고 주거니 받거니야. 오은영 선생님 나오는 프로 보면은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만약에 엄마가 애한테 너무 일방적이야. 사랑을 와랄랄라 다 주고 싶어서 안달이 나가지고 지혜야 너 손에 크레파스 묻으니까 너는 지켜보고만 있어. 이게 구름? 아니야. 구름은 파란색이지. 금 밟으면 안 돼요. 구름 안으로 파란색을 이렇게 칠해야 돼. 보기만 해. 봤지? 뒤에 개도 도망가. 그러면 애가 <laughs> 어떻게 크겠어요? 저렇게 째버리거나 되게 수동적이거나 의존적이거나 아니면 반대로 튀어가지고 되게 방어적으로. 반대도 그래. 네가 다 해봐. 어 이거 엄마한테 묻지 마. 네가 해. 어 스스로 판단해. 엄마한테 기대지 않아요. 제이미 don't do that. 이러면 어떻게 돼요? 제이미로 크는 거예요. 너무 독립적으로 크거나 아니면 어디론가 홀라당 튀어나가 버리든가. 그러니까 인간관계라는 건 어릴 때부터 핑퐁 핑퐁 주거니 받거니 상호작용 와리가리가 돼야 그게 건강한 관계예요. 나 혼자서만 진심을 계속 주고 사랑을 주고 그렇게 일방적인 거는 시간이 지나면은 결국 돌아오는 거는 상처일 수밖에 없어. 확률이 그게 커. 그리고 진짜 두 번째가 똑같아. 자기야. 말 안 해도 알겠지. 내가 말을 안 해도 알아주겠지. 묵묵히 그냥 참고 하잖아요. 어머 그러면 그냥 묵은지 되는 거야. 나 팔팔하고 생 김치일 때 유산균 팡팡 줘도 못하고 그냥 바로 묵은지 되는 거야. 저 밥통 있죠? 쿠쿠 밥통이 맛있는 밥을 완성했습니다. 쟤도 밥통도 더럽게 생색을 내요. 뻐꾸기 소리 막 내잖아. 밥 다 됐다고. 그렇게 생색을 안 내면 어떻게 돼요? 밥이 된 거야 만 거야. 뚜껑을 계속 열어보는 거야. 똑같아. 뚜껑 열리는 거야. 자기한테 쓴소리를 진짜 하나만 하자면 원래 몸에 좋은 게 쓴 거예요. 내가 말을 안 해도 알아주겠지 하는 그 감정 있잖아요. 그거는 착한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내가 나한테 회피하는 거예요. 흔히 그런 말 하잖아요. 내가 말하지 않아도 내 눈빛만 봐도 알아주는 게 진짜 베스트 프렌드고 그게 진짜 내 사람 아닐까요? 아 그거 에너지 겁나 쓰여. 말을 안 해도 아는 거는 그거는 무당밖에 없다라고 하신다. 심지어 이거는 사주도 아니고 신점이야, 신점. <laughs> 신점은 진짜 아무것도 안 묻고 한다며? 그것도 거짓말이지만 내가 최근에 조금 안 풀려가지고 의정부에 어디 잘하는 용하는 데 있다고 해가지고 신점을 보러 갔어요. 근데 그분이 나를 싹 보면서 하는 말씀이 어차피 사주가 너무 세가지고 잘 보이지도 않고 본인 촉대로 살으래. 어머, 그래도 제가 최근에 이사를 갔는데 뭐 어디 지역으로 가는데 여기로 가도 될까요? 터도 안 가린데 제가 세가지고 귀신도 안 붙으니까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으래요. 이렇게 말을 하지 않아도 막 토해내고 알아봐 주는 거는 샤머니즘밖에 없어요. 정확히 얘기하는데 자기야 말 안 하면 몰라. 내가 요구를 하지 않고 계속 서운한 것만 키우고 있잖아요. 그게 되게 제일 힘든 케이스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자기야가 사연에서 이 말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 말을 할까 말까 걱정을 조금 고민을 많이 했는데, 착하면 나중에 돌아온다, 돌아올 거라 믿었다 라고 했잖아요. 음, 착하면 언젠간 돌아온다. 이게 사람이 착한 거에 감동을 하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익숙하다는 이유만으로 더 착취한다. 이게 착한 사람병 플러스 감정 에이티엠 기계야. 에이티엠 기계도 돈을 넣어놔야 뽑히잖아. 이게 감정이 앵꼬가 난다니까요. 착한 거? 좋아. 물론 기저에 선한 마음이 깔려 있어야지. 근데 뭔가 착하면 나중에 다 잘 될 거다, 다 돌아올 거다, 그 말은 내가 나한테 먼저 좀 착했으면 좋겠어. 그게 진짜 시작이에요. 그리고 자기야 서른세 살에 이걸 알게 돼서 내가 너무 힘들어요. 어머, 무슨 소리니. 마흔세 살, 오십삼 살에도 이거를 몰라가지고 머릿속이 자갈밭인 사람들이 너무 셌어. 서른세 살에 삼땡에 이거를 알게 된 자기야가 선구자예요. 지금이 딱 좋아. 그 대신 이거를 지금 알았으면은 이제부터는 행동을 해야 돼요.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사람 관계에서 무너지지 않으려면은 사람 착하고 선한 것보다는 내 기준이 먼저 서 있어야 된다. 내가 놓으면 뭐 끝나는 관계? 어머? 그러면 주도권이 나한테 있잖아. 선택권이 나한테 있잖아. 럭키잖아. 어, 술 먹은 거 아니에요? 같은 상황이지만 생각만 살짝 바꾸잖아요. 싹 바뀐다. 인생이 딜리셔스해져요. 그러니까 너무 자존감 바닥에다 치고서는 너무 그러지 말어. 너 이미 난년이야. 알겠죠? 화이팅!
쭌쭌쭌쭌쭌쭌 가는 길에 구독 눌러줘. 쭌쭌쭌쭌 가는 길에 구독 눌러줘.